움직이는 발가락을 움직이는 발가락을 움직이는 발가락을 움직이는 발가락을 움직이는 발가락을 움직인다. 발가락을 움직이는 발가락을 움직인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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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멜로키 친형? 형님, 안녕하십니까? 네, 지금 집에 왔어요. <clears throat> 다들 안 자는구만. 아, 존자리라고? 얼굴이 안 보이는데. 아. 저 방금 꼬르륵 하는 소리 들으셨어요? 배고픈가 봐. 저 방금 닥터 두리틀 보고 왔어요. 꼬르륵 소리 들으신 분? 방금 꼬르륵 소리 났죠? 저 핸드폰, 아이폰 XR. 재밌어요. 꼭 보세요. 진짜 재밌어요. 배고파. 들렸죠? 나 배고파. XR이 이뻐요. <clears throat> 난 스포 한 적이 없는데 살면서 한 번도. 오, 배수 이상 소리 나. 오, 뭐야. <laughs> 배수. 오. XR 블랙. 블랙도 이쁘고, 화이트도 이쁘고. 그지, 소리. <laughs> 왜 이렇게 크게 나는 거야? 어? 어씨. 먹방? 먹방?
이 시간에 맥날이 자리가 없어요? <clears throat> 흑발, 그 머리 염색, 아마, 모르겠어요. 조만간 하지 않을까요? 라면 먹방이요? 라면 먹방. 나 어제 곱창전골 먹었는데. 아, 엄마랑 같이 안 살고, 엄마가 잠깐 왔다가 놀러 왔다가 갔어요. 얼굴을 보여달라고? 얼굴을 보여달라고? 응. 아니요, 머리 안 잘랐어요. 지금 앞머리 제가 고데기를 좀 했습니다. 나는 원래 막창을 못 먹었었는데 곱창, 막창이 더 맛있더라. 좀 더 고소한 것 같아. 와, 배에서 꼬르륵 소리. 저 고데기 진짜 잘해요, 혼자. 그레이로 했었던 건데, 그레이로 <laughs> 했었던 건데, 저 A형이요. A형. 예, 저 뭐지? 고데기, 머리를 감고 나서 머리를, 고데기를 안 하면 다 뻗쳐요. 그 가파쿠 보셨죠? 가파쿠처럼 돼요. 가파쿠가 뻗쳤었나? 아무튼 가파쿠처럼 돼요. 나 지금 이거 발가락 나올 것 같은데, 그죠? 살색이야. 발가락 이건 나올라 그러는데? 발가락이 나올라 그래. 예찬 형이라고요. <laughs> 감기 안 걸렸어요. 아, 광일이 독감 걸려가지고. 광일이 아파해요, 여러분. 광일이 아파해요.
저 한 2시쯤 잘라고요. 병문은요? 거길 제가 왜 가죠? <laughs> 아, 연습해야 돼가지고 못 갔어요. 광일이 그 병원에 입원한 게 아니라 그 뭐야, 수액 맞으러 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와우, 사기국어. 와우. 와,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 Yes. 말도 안 돼. 고맙습니다. 발가락, 발가락. 저는 강인한 남자라서 이 감기 따위 걸리지 않아요. 타투하러 간다고? 타투는 정말 잘 생각해보고 하셔야 돼요. <laughs> 내일요? 연습이요. 연습, 연습. <laughs> 저 발이 좀 작아요. 250이에요. <laughs> 다들 셀카 모드로 바꾸자고 하는데 절대 안 바꿀 거지롱. <laughs> 그지? 난 연습 벌레긴 하지. 와우, 별 볼일하는 사람. 와우. 정말, 이야, 정말 대단합니다. 키야. 키야. 요즘 꽂힌 노래요? 요즘에 노래를 잘 안 들어가지고.
<laughs> 안녕, 안녕. <laughs> 조지부시. 와우. 오케이, 그럼 바꿔줄게요. 잠시만. 내가 바꿔줄게. 어딨어? 얏. 얏. 하하하하하하. <laughs> 예상했다고? 그래? 그렇게 뻔했나? 하트 먹방? 오늘은 이렇게 머릿결이 많이 상했어요. 안녕. 얼굴이 공개돼버렸어요. 전 예찬이가 아닙니다. 반만 나오기. 머릿결을 관리를 안 해요, 그냥. 예. 그냥 관리를 포기했어요. <clears throat> 내 마음은 독일 수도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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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신기하다. 베라 중에 저 그거 좋아해요. 뉴욕 치즈케이크. 진짜, 진짜 맛있는데. 그 있잖아. 뭔가 막 얼굴을 보여달라. 그리고 막 또 뭐야. 뭘 해달라. 그러면 뭔가 하고 싶지 않아. 그 있죠. 약간 해달라 그러면 뭔가 더 막 애타게 하고 싶은 그런 느낌 아세요? 뭔가 해달라 그러면 한 번에 해주기 싫어. 어쩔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베라, 저 원래 초코를 못 먹는데 그 스타벅스 화이트 초코 뭐지? 화이트 초코 예, 그 좋아요. 맛있더라고, 화이트 초코. 청개구리요? 옛날부터 엄마가 맨날 어렸을 때 저한테 청개구리라 그랬는데. <laughs> 와우, 공룡이 그렇게 멸종됐다고요? <laughs> 진짜로? 정말 대단합니다. <clears throat> 녹차 좋아해요. 녹차 라떼. 버블티는 한 입만 먹는 거 좋아해요. 예. <laughs> 아, 야식 어제도 먹었는데, 나. 어제 야식, 뭐야, 나 곱창 졸고 오늘도 먹으면 나는. 근데 나는 많이 못 먹어가지고. 대만 안 가봤어. 대만 가보고 싶어요. 외국 가본 데가 필리핀이랑, 네. 필리핀이랑, 또 어디 갔었지? 제주도랑. 이거 팔로 이렇게 거치하고 있어서 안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? 여기 무릎에다 하고 있어서 괜찮아. 민초가 뭐예요? 잡초예요? 예, 입이 짧아요. <laughs> 뭐라고? <laughs> 올리유요? <laughs> 진짜. 와우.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민트 초코야? 아. 네. 민트 초코, 민트 초코요? 민트로 왜 초코를, 민트에 왜 초코를 괜히 발라요? 그냥 민트가 녹차죠? 녹차가 맛있는데. 치약을 누가 먹냐고요? 은서 안녕?
네? 치약? 세종대왕이 좋아하는 초콜릿? 세종대왕이 좋아하는 초콜릿? 모르겠어요. 민트가 녹차 아니에요? 민트는 허브라고요? 녹초요? 치약? <laughs> 아니, 한 명씩 말하세요. 한 명씩. 저희 한 명씩 말하세요. 주제가 계속 바뀌잖아요. 예? 한 명씩 차례대로 말해. 어? <clears throat> 괜찮아. 잠시만. <laughs> 민트 초코? 응, 먹어볼게. <laughs> 재밌구만. <laughs> 그래. 누가 1번이에요? <laughs> 아, 비타민 D를 그렇게 충전하신다고요? <laughs> 정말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5번이야? 다들 근데 너무 번호가 겹쳐요. 네? 1번이세요. 오케이. <laughs> 난장판이네. 다 1번 하겠다고. <laughs> 아. <laughs> <laughs> 오케이. 산책 노래 좋죠? 산책 노래 짱 좋아. 네. 아, 죄송해요. 제가 너무, 너무 혼자 웃었죠? 예, 그냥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웃고 있어요. 재밌네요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 예. <coughs> 20살한테 해주고 싶은 말? 너네는 안 늙을 것 같지? 다 늙게 돼 있어. 이겁니다. 젤리? 젤리 추천? 젤리는 원래 저 하리보에 하리보 중에 그 안에 그 액체 같은 거 들은 거 있어요. 그거 맛있어요. 네. <laughs> 저 색깔 약간 파란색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? 파란색 하면? <laughs> 사탕 vs 젤리는 젤리요. 기타는 지금 못 칠 것 같은데 너무 늦어서. 하려면 2층 올라가서 해야 하는데. 파란색 해보고 싶은데.
바닥이 따뜻해. 이모가 여름이라 해서 못했어? 저 향 그거 좋아하는데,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, 이걸? 냄새를 맡게 해줄 수 없잖아요. <laughs> 고3한테도 한마디요? 안 늙을 것 같죠? 다 늙어요. 네, 동생한테 인편 썼어요. 이게 동생이 있을 때는 진짜 죽일 놈이고 정말 망할 놈이고 정말 한 대 패주고 싶은 애였는데 없으니까 생각보다 조금 뭐랄까 보고 싶진 않은데 뭐랄까요? 조금 허전함이 있긴 해요. 예. 맨날 시끄럽게 게임하던 애가 막 시끄럽게 막 하니까 있었는데, 예, 보고 싶진 않아요. 예. 그냥 없는 게 더 편하긴 한데 보고 싶어서 울었냐고요? 절대 안 울었어요. 광현이 왔어요? 광현이 안녕하세요. 광현아 왜 안 자? 광현아 너 오늘 보은이랑 놀았어? 아까 인스타에서 봤는데. <clears throat> 군대 에피소드. 제가 군대 얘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라서, 예, 하나 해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뭐야? 저는 혼자도 무섭지 않습니다. 응, 아니야. 너가 날 따라한 거야. 절대 아니야. 근데 제가 슈벤콘 때 그 머리 하잖아요. 하기 전에 머리도 하고 막 하는데 그 머리 할 때 광현이 머리처럼 해달라고 한번 했었어요, 사실. 근데 군대 얘기하면 다들 지루해 하잖아요. 근데 사실 제 군대 얘기는 좀 재밌긴 해요.
<laughs> 아, 한 번밖에 안 따라했어요. 한 번밖에 안 따라했다고요, 진짜로. <laughs> 아, 정광현. <clears throat> 뭐시기야. 좀 무서운 얘기인데 다들 괜찮으시겠어요? 좀 무서운 얘기인데? 제가요, 보초라고 하면 다 알아들으시겠죠? 보초를 서고 있었는데, 이게, 보초 설 때는, 무전 같은 게 있잖아요, 군인들은. 무전 같은 게 있는데, 거기 위에, 대공초소라는 데가 있었어요, 여러분들. 근데요, 거기는 폐쇄돼서, 이게, 거기서 무전이 올 수가 없는데, 무전이 온 거예요. 근데, 제가 보초 서고 있, 예? 보초 서고 있던 데에서, 내 뒤요? <laughs> 무섭지? 어? 무섭지? 근데, 거기서, 이렇게 대공초소가 보이는데, 거기서, 갑자기 불빛이 내려왔어요. 응? 아씨. 뭐가요? <laughs> 다들 조심하세요. 예? 귀신은 현실에 없어요. 아유, 다 쫄보네. <laughs> 예, 끝났는데요. 괜찮아요. 저희 집은 비밀번호 엄청 어렵게 해놔서 못 들어와요. 알아요. 노잼일 줄 알았어요.
제가 말하면서 노잼이었어요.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. 바이올린밖에 없어요. 아! 사람들이 그걸로 내가 쫄 것 같아요? 예? 방 안에 뭐가 움직인다. 뭘 봐요? <clears throat> 안 불편해요. 사실 불편해요. <laughs> 2시네. 저는 이제 방송을 꺼보도록 하겠죠. 자야 돼가지고 내일도 연습해야 돼서. <coughs> 뒤에 아무것도 없다고. 어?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. 눕방이요? 안 돼요. 전 잘 때 혼자 자는 게 좋아요. 안 됩니다. <laughs> 안녕. 잘 자요. 잘 자. 안녕. 귀신이랑 잘 자라고? 안녕. 다음에 또 킬게요. 안녕. 굿바이. 안녕.